야, 이, 이런 데가 다 있네. 야, 엄청 좋다. 여긴 어디지? 어? 야, 여기 일박 이일 촬영지라는데? 어? 저거 뭐야? 우와, 야, 저거 뭐야? 대박. 아이, 뭐야, 민근이었잖아. 민근아, 너 여기서 뭐해? 아? 너 토토로라고? 오, 옷은 그런 거 같긴 한데 여기 왜 있어? 내가? 아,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치워줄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이, 왜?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시간 없다니까. 아, 알았어. 그럼 빨리 빨리 도와주고 갈게. 빨리. 뭐, 뭐 어떻게 내가 하면 되는데. 아니, 내가 지금 쓰레기 줄 복장도 아니고 지금 청바지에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쓰레기를 치우냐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씨! 여기. 아, 진짜! 하하, 변신 끝났지롱. 우리 쓰레기를 주우러 한번 가보지. 아, 거참 쓰레기 줍기 좋은 날씨군. 야, 이런 것도 있네. 오호호호. 엄청 잘 나와. 와우. 어허. 갑시다.
이건 쓰레기 아니지? 이런 구석구석 숨은 곳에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 <laughs> 띠링! 이게 뭐야? 이게 토토로의 너의 숨을 막고 있던 거군. 아니, 그 탑산에 토토로가 산대요. 그래가지고 이 주변 곳곳에 좀 쓰레기를 주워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옷도 차려입고 하고 있는데, 아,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아, 지금은 조금 몸도 좀 개운해지는 것 같고 주변에 좀 정리되는 게 좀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직 다 안 했어요. 지금 예상보다 쓰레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저는 엄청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주변을 좀 곳곳이 좀 수색을 해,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뭐야? 저기 쓰레기 있어요 지금. 저것도 치우, 치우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알려드리고 싶은 게 플로깅이라고 있어요. 지금 창원시에서도 했었는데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걸 플로깅이라 합니다. 근데 저희도 여기저기 뭐 돌아다니면서 쓰레기 주우니까 그 플로깅만큼의 운동 효과랑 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기 있는 쓰레기를 마저 줍고 좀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옥상에 여기 예쁜 데 있다던데 한번 보고 갈까요? 아, 끝났다. 아, 이제 토토로한테 다 끝났다고 얘기해야겠다. 아, 아 힘드네. 아, 잘 끝났다. 쟤 어디 있어? 토토로! 토토로! 쟤 지금 뭐해? 야! 야! 야, 너 지금 뭐해? 야, 니, 난 일 시켜놓고 넌 지금 뭐 먹고 있어? 어? 난 일 시켜놓고 너 혼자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다녀왔어?
응, 나 다 잘 다녀왔지.
아이, 덕분에 우리 재양산 탑산이 엄청 깨끗해졌다고.
그럼 내가 구석구석 얼마나 깨끗이 청소했는데.
너무 고마워. 아니, 근데 내가 줄 건 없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진해콩인데 이거 나도 먹을래?
에이, 진짜 고마워.
그래, 내가 다음에 또 진해콩 줄게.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다고. 아니 그런데 아직 가야 될 곳이 너무 많아. 혹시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
뭐? 또? 아, 여긴 왜 이렇게 넓은 거야, 진짜.
어, 역시 산의 정령 토토로 대박이구만. 오, 오, 한 바퀴 돌기까지. 어, 토토로 허리 나가겠네. <laughs>